네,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말레이시아 어, 수자원 관리국에 있는 데모센터 현장입니다. 지금 저희가 대구 어, 디지털 진흥원의 디디아이씨 사업으로 수행 설치한 어, 홍수 모니터링 및 어, 장비 모니터링 시스템에 대한 현지 설치 사진입니다. 영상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카메라를 설치해서 이 카메라가 저기에 있는 어, 눈금자를 읽어서 영상을 인식해서 그 인식된 영상이 분석해서 어, 물수위 높이를 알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센서는 어, ultrasonic 센서라 해서 초음파 센서입니다. 초음파 센서가 여기에 그 초음파를 쏘게 되면은 거기에 대한 반사되는 거리를 계산해서 어, 물의 높이를 알려주는 그러한 장비가 되겠습니다. 이 장비 두 개를 설치를 하고 여기에 있는 데이터들이 이런 캐비넷에 설치되어 있는 곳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상단에는 그 solar panel로 해서 이 배터리에 전원을 충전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전혀 상전을 쓰지 않고 어, solar panel에 주어진 배터리를 어, 전기 전원을 이 배터리에서 그대로 전송할 수, 사용할 수 있도록 했고, 이 배터리에서 연결이 되어서 전원이 이 에스피디로 들어가게 됩니다. 에스피디가 이제 그, 어, 전원 차단 장치인데, 이 전원 차단 장치로 들어가게 되고, 이 각각에 있는 모든 선들이 이 터미널 블락에 연결되어서 이 터미널 블록을 통해서 알티유에 연결이 됩니다. 이 알티유에 연결이 되어서 알티유에 마찬가지로 배터리에서 주어지는 전원이 에스피디를 통해서 알티유에 전원이 공급이 되고, 이 전원은 이 알티유를 통해서 어, 어, 여기에 있는 그 라우터, 그리고 팬, 지금 돌아가는 팬, 에, 그리고 이 알티유 자체에 있는 전원을 공급하도록 그렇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 알티유는 주식회사 유니텍에서 직접 제작했는 Raspberry 기반의 프로세서가 돌아가고, 이 프로세서에서 어, 전송하는 데이터가 저 ultrasonic에서 측정된 데이터와 그리고 어, 비디오 카메라 씨씨티비에서 추출된 영상에서, 영상에서 추출된 이미지를 센터에 있는 클라우드 기반의 어, 장, 홍수 모니터링 및 어, 장비 모니터링 시스템에 전달이 되고 실시간으로 그 정보를 어, 사용자들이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센터 시스템은 수위가 일정한 정도에 올라갔을 때에 그 수위의 위험도에 따라서 어, 예보, 예보라든가 경보를 보낼 수 있도록 그렇게 설계가 되어 있고, 그 홍수 모니터링 및 facility 모니터링 시스템은 싱가포르에 있는 에이더블유에스의 서비스를 받아서 현재 말레이시아 및 어, 데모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우리 장비의 특징은 하나의 알티유에서 모든 전원이 관련 장비에 대한 전원이 전달이 됩니다. 물론 미터 디스플레이 뿐만이 아니고 어, 저기에 있는 씨씨티비라든가 아니면 ultrasonic 센서에 관련된 전원이 이 알티유를 통해서 전달이 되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 컴퓨터에 지금 같은 컴퓨터 접속을 해서 이 configuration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제 전송 주기를 뭐 필요한 경우에 있어서는 오 분, 일 분, 뭐 긴 경우에 있어서는 십 분, 오십 분 이렇게 해서 전송 주기를 설정해서 어 원하는 때, 원하는 때에 전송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또한 이 configuration 안에서 예보에 대한 시간들, 예를 들어서 지금과 같은 우기일 때는 예보 주기를 오 분인, 아, 경보를 오 분, 예보를 십 분으로 설정할 수가 있고, 어, 위험 상태도 마찬가지로 어, 건기냐, 우기냐에 따라서 시간들을 설정해서 변경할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또한 이 시스템은 어, 초음파에서 주는 데이터, 그, 그, 이렇게, 어, 물의 수위뿐만 그리고 씨씨티비 영상에서 추출한 이미지에서 주는 그 수위를 비교해서 항상 어, 어느 것이 정확한지를 알 수 있도록 만들어주고, 이를 통해서 어, 서비스를 사용하는 고객들의 신뢰도를 높이기 위해서 그렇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